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니 내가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부터 십오 장을 읽습니다. 영원할 것 같은 나라들이 사라졌습니다. 절대적일 것 같은 사상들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퇴색합니다. 많은 사람은 여전히 영원한 나라, 변하지 않는 진리를 사람들의 방법을 통해 이루려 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오늘 본문이 보여줍니다. 하사엘의 집권 후 세력이 강해진 아람은 북이스라엘을 가만두지 않습니다. 예후 왕가의 후대왕 여호아스와 그 아들 요아스 시대 북이스라엘은 아람에게 괴롭힘을 당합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이 절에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라는 단어로 답해줍니다. 여호아스가 하나님께 간구하자 하나님께서는 그의 간구를 들어주셨다는 사 절의 표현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요아스 시대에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듭니다. 엘리사에게 문안을 하러 간 요아스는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면서 웁니다. 칠 절에서 보듯이 요아스는 아버지 여호아스에게서 매우 적은 숫자의 병거와 마병을 물려받았고 아람의 공격을 받아 북이스라엘이 패배의 직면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학자들은 이때 요아스의 눈물이 존경과 사랑의 눈물이 아닌 책사의 부재를 염려했던 것으로 봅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의 말처럼 선지자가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지켜주었는데 그가 죽으면 어떻게 하냐고 탄식한 것입니다. 엘리사는 요아스에게 아람의 속박으로부터 구원을 약속해주는 화살을 쏜 후 땅을 치라고 말합니다. 요아스는 세 번 치고 그칩니다. 구원의 화살이라는 말을 들었음에도 세 번밖에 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과 열심이 부족했던 것이라고 영국의 종교개혁자 위클리프는 해석합니다. 이어 엘리사는 죽어 장사됩니다. 북이스라엘 요아스 제이 년에 남유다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이십오 세의 왕이 되어 이십구 년간 예루살렘을 다스립니다. 북이스라엘의 요아스와 남유다의 요아스를 혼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마샤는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신복들을 죽였지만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라는 모세의 율법대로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않습니다. 아마샤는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했지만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는 일은 막지 않았습니다.
또한 본문에서 자세한 이유는 밝히지 않지만 에돔과의 전쟁에 승리한 아마샤는 보다 강력한 북이스라엘과 대결하고자 합니다. 이로 인해 두 왕이 벧세메스에서 전쟁을 합니다. 남유다보다 군사력이 강했던 북이스라엘의 승리로 요아스는 아마샤를 사로잡았고 예루살렘 성벽의 일부를 헐고 성전과 왕궁의 금과 은을 탈취하여 사마리아로 돌아갑니다. 이어 가장 오랜 기간 동안 북이스라엘을 통치한 여로보암 이 세가 소개됩니다. 특별히 그의 때에 선지자 요나를 통해 말씀하신 것 같이 북이스라엘의 영토를 하맛 어귀에서부터 홍해 아카바만의 저지대인 아라바 바다까지 회복합니다. 영토가 회복되었다는 것은 국력이 강해졌다는 것을 말합니다. 복잡한 정치적 혼란 속에 어떻게 국력이 강해질 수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의 고난을 긍휼히 보셨기 때문입니다. 비록 악한 왕들이 다스리는 것 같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섭리와 긍휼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십오 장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대조하여 설명합니다. 남유다 아사랴가 오십이 년을 재위하는 동안 북이스라엘은 피비린내 나는 왕위 쟁탈전이 벌어져 다섯 명의 왕이 교체됩니다. 아사랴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지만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합니다. 그의 뒤를 이어 아들 요담이 유다의 왕이 됩니다. 아사랴에 대한 보다 자세한 이야기는 역대하 이십육 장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각각 스가랴 육 개월, 살룸 한 달, 므나헴 십 년, 브가히야 이 년, 베가 이십 년을 다스렸습니다. 이렇게 왕이 자주 바뀐 이유는 본문에 되풀이하여 나오듯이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정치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살룸은 반앗수르 정책, 친애굽 정책을 펴다가 반대하는 무리들에 의해 숙청당합니다. 므나헴과 그의 아들 베가히야는 친앗수르 정책을 펴다 민족주의자인 베가의 반역으로 죽고, 베가는 민족주의자로 반앗수르 정책을 펴다가 앗수르에게 많은 도시를 빼앗깁니다. 마지막 왕이었던 호세아는 앗수르에게 항복하고 조공을 바치지만 앗수르가 약해질 때 다시 반앗수르 정책을 펴다가 멸망하고 맙니다.
재능이나 실력이 미래를 보장하지 못합니다. 재물이나 권력이 구원을 주지 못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그들의 삶으로 들려주는 교훈입니다. 이미 증명되었는데도 여전히 이런 것들을 추구한다면 그보다 어리석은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생명을 주시는 분이 오직 한 분이시라면 사람이 의지해야 할 분도 한 분, 하나님이심이 분명해집니다. 왕들의 이야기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반복해서 물어봅니다. 당신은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